최근 투표가 있었, 선거가 있었죠. 결과는 이제 여당 혹은 민주진영이 이제 압승으로 끝났어요. 이제 이것을 뭐 전략적으로나 선거 어떤 캠페인의 실패, 뭐 정권 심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좀 넓은 시각으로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우선 <clears throat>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100년의 함성의 꽃이 광화문에서 촛불혁명으로 나타났다. 그 연장선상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 연장선상에서 행정부 정권 교체를 했어요. 권력 교체를 했어요. 이번 선거는 입법 권력 교체였어요. 그러면 남은 것은 또 뭐가 이 100년의 어떤 전환을 해야 되느냐. 좀 사법 권력, 언론 권력, 제4부 이런 것들이 이제 바꿔나가는 것이 있으면서도 끊임없이 여야를 막론하고 기득권층에서 생기는 이 성폭력이나 이 생활폭력들, 갑질, 채용에 관한 거 여러 가지 그 비리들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이제 극복해 나가야 될 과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가 이제 입법 권력의 교체가 왔다라는 측면에서 의미를 두고 이건 100년 만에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변화의 상징이다. 우리가 이제 30년 전에 6월 항쟁을 통해서 소위 30년 체제가 완성됐어요. 상김씨를 중심으로 해서. 근데 그게 끝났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향후 30년을 가름하는 새로운 시스템이 우리 한국 사회에 필요한데 이게 아마 이번 정권 중에 아마 개헌으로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대대적인 근원적인 고찰을 하고 살피는 일을 아마 우리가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이제 핫 이슈가 되면서 시민 정신이 더 심화되고 각성될 것이냐, 이걸 이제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제 이번 선거를 거치고 앞으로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인데, 중요한 가치, 지향의 가치를 우리가 이제 찾았다고 봐요. 그건 뭐야? 통합과 통일입니다.
이 통합 없이 통일이 안 와요. 그리고 통일이 안 오면 영원히 분열합니다. 남한사의 모든 분열은 6.25 전쟁의 원인이에요. 예? 통일 없이 분단체제 속에서 끊임없이 서로 의심하고 적으로 간주하고 양립하지 못할 존재로 말살하려는 증오와 배제 관계를 강화시켜온 게 이 분단체제거든요. 분단체제를 극복하는 가장 근원적인 거는 뭐냐? 소위 민주화도 무엇으로 완성되냐? 통일로 근원적인 원인 해소를 해요. 반민주적 그 원인을 제거할 수 있거든요. 통일로 끝을 맺게 되는 건데, 이 통일을 할 때 가장 전제될 게 통합입니다. 지금 동서 간에 진영 간에 통합 없이 통일 없습니다. 저는 이제 DJ 대통령이 JP 김종필 씨를 파트너로 삼았을 때 맨 처음에 굉장히 분개했던 사람이에요. 아니, 국민이 어떻게 투쟁해서 정권 교체를 했는데, 아니 박정희 세대의 정치 주역이었던 JP와 함께 연대를 한단 말인가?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어요, 그 당시에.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연대가 없었으면 절대로 평양에 못 갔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무슨 소리냐, 우리나라가 양극화되고 극단적으로 서로 증오하는 세력이 증오로만 존재할 때는 한 걸음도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진전 못한다. 그래서 내부의 통합을 해야 평화로 간다. 통합과 통일이란 두 가지 과제를, 가치 과제를 갖고 있습니다. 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 내부의 많은 다양성들, 이질성들, 또는 뭐 기득권층과 기득권층이 아닌 사람들, 주류층과 비주류층, 또는 이제 뭐 외국인 노동자, 성소수자들까지 포함한 모든 사회 계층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통합이라고 하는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를 만들 것인가. 이건 끊임없이 소통하고 대화하고 서로 공유해야 돼요. 이런 시대적 가치가 난 integrity, 통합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것을 하는 사람이 통일로 가는 것이다. 우리 사회의 근원적인 정신에서 이 통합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고요. 교회 지도자도 좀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끊임없이 분열하고 끊임없이 증오하고 끊임없이 배제하는 사람들이 목소리가 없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통일하는, 통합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이 가면 주님이 말씀하신 피스메이커, 화평케 하는 자들이 나타날 때, 이때 이제 우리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다. 시민사회의 민주화라는 과정을 넘어서서 사회 통합이라는 과정을 우리가 겪어야 됩니다. 이제 이게 이제 교회가 해야 할 선교적 가치 지향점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해요.